아, 너무 웃겨. 그래서 양아 빠져서 또 옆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돌면은 여기 뒤로 들어와.
예, 여기는 예천사랑TV 영월, 오늘은 영월 청령포를 찾아서 당시에 어린 단종의 애환이 담긴 영월 청령포입니다. 지금 말할 것은 죄 없이 감옥에 갇힌 박근혜 대통령님의 서청대를 연상하게 합니다. 여기 진짜 너무 아프지요. 우리의 가슴 아픈 사연이 담긴 청령포 선착장에 배를 타고 배 강물의 거리는 한 50m 정도밖에 안 되지만 물이 깊어서 배를 타고 건너야 합니다. 당시 14세의 나이로, 어린 나이로 단종 대왕께서 여기에 유배를 당하신 곳이 돼서 그 시대의 그 아픔을 상상해 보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배를 선착장 배를 한 배를 건넜습니다. 건너서 배에서 하선하게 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네. 이 강을 나룻배로 건너면서 옛날에 왕병원 금부도사 왕방연의 시가 생각납니다. 사약을 가지고 하는 왕방연이 이 강에 배를 타고 건너면서 시를 읊었습니다. 그 시 내용이 지금 당장 급하게 생각이 안 나서 이 말씀을 드릴 수 없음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 강물이 뺑 둘러서 막고 이제 유배지로서 저 뒷산에는 전부 석산으로 있어서 갈 길이 없습니다. 여기 오면은. 그리고 이제 이런 옛날에 유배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냥 버려두는 게 아니고 영월 군수를 통해서 감시를 하게 됩니다. 이 하나 이제 뭐 그 관병을 하나 배치를 시켜서 순검을 하나 배치시켜서 누구가 찾아오는 사람이 있나 없나까지 이 감시를 해서 꼼짝 말아라 그 말합니다. 지금 옛날에 왔을 때는 여기에 나무 한 폭이 없었어요. 저 위에 큰 소나무 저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뭐 이 나무나 이 뽕나무나 이런 게 뭐 옆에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여기서 푸는 수가 없어. 뭐 갖다 주는 사람은 못 갖다 주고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감시를 하니까. 큰 나무 많이 컸다.
많이 컸지로. 심었네.
여기 가운데 한 20년 같은데. 이걸 새로 심었고.
이건 심어.
영월군이. 이거는 영월군이네.
이게 지금 현재는 저 기와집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당시에는 아마 저거 움막 비슷하게 그렇게 만들었을 겁니다.
이제 요런 게 3m 지금. 아까 태경아 저 가운데 큰 거 있지?
여기 뭐 지금은 이렇게 기와집을 짓고 깨끗하게 정돈도 잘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거 유배를 올 시에 유배 생활을 할 시기에는 저런 집도 안 지어줬어요. 이 뭐 초가 뭐 이런 거 움막 비슷하게 지어가지고 그래 사람 하나 붙여서 그렇게 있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옛날에 학생들, 옛날에 여기에 이 유배를 했을 때는 저런 기와집이 아니라 아주 초가집으로,
초가집 이렇게
형편없는 집으로 만들었고, 요 근래에 와서 이런 건물도 전부 주고 난 뒤에 몇백 년이 지난 뒤에 새로운 임금이 탄생이 돼 가지고 그때 다시 했는 거예요.
개보수한 거. 에,
처음에는 이런 기와집이고 입만 띄면 죽는 거예요. 수양대군한테 모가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아무리 충신들도 숨어서 몰래 울고 그렇게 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박근혜 대통령 가다는 거하고 똑같아. 똑같은 원리죠. 여기에는 이제 영월 군수한테 시켜가지고 나졸들 있잖아요. 순검들.
네.
하나가 배치가 되는 거예요. 누구가 무슨 음식을 갖다 주느냐.
아,
옷을 만들었다 주는 사람이 있나?
못하게.
못하게. 그래도 빨리 죽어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 여 살아 계시면은, 이거를 옹립하고 다시 이제 들고 일어날 사람이 있다, 이기라. 절개 높은 이제 벼슬아치나 사대부가에서. 그럴까봐 사약을 내려가지고 여기서 죽었는 거라. 별세를 해버리는 거야. 어?
마나님 같이 앉아야 돼. 1번 방, 2번 방,
얘는 말짱 이게 거짓이야. 이거는 이제 나중에 그 용포라 해가지고 옷에 이래 그걸 만들어서 이제 면류관을 만들고 마루가루 이런 게 불모지에도 갖다가 앉혀놨고, 저쪽에 보면 몇백 년 된 소나무가 있어요.
불은 잘 됐겠네. 솔잎이 많아가지고.
소나무가 있는데 그 소나무에 올라가서 서울 쪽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올라가 울면서 서울이 나무에 높이 올라가면 서울이 보일까 싶어서, 예, 그런 기고.
시중은 치고
내관.
이 내관이고 뭐고 없어. 그때 당시에는 혼자 갖다 놨던 거야. 그 뭐 음식 끓여주는 여자 한 명 정도. 이런 기와집을 지은 게 아니고 저리 초가집도 적어도 저거에 한 반틈 되게 그렇게 해놔. 허벌판에 아무것도 그래서.
불 떼는데 불도 막 아궁이.
이거는 저 난중에 다시 이래 만들어졌는 겁니다. 이런 건물이 없었습니다. 내가 여기에 20년 좀 더 됐다. 한 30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이 건물 저런 집도 없었어. 저 집도.
없었어. 움막 비슷하게 그래 만들어놨. 한명회하고 야들 눈치 보느라고 꼼짝 말아라. 요새 현실이 그래. 이 죄 없는 대통령 감옥에 가다 놓고 자들 그런 거래. 딱 이거 이 시기하고 비슷한 그런 행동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저기에 보면은 큰 소나무가 있어요. 그 단종이 서울이 보고 싶어 가고 싶어서 거기에 올라가면 서울이 보일까 싶어 올라가고, 예, 그런 나무. 오늘날 죄 없는 대통령을 불법 감금시킨 여기 오면 그게 뭐 당시에 그게 연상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이는 거대한 소나무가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일로 유배를 당하신 단종께서 이 소나무 위에 올라가서 서울을 향하여 본 그 소나무입니다. 아마 수령이 아마 이거로 봤을 땐 그때 당시에 나무가 컸으니까 그 아마 이 나무를 선택해서 이제 그 서울이 보고 싶어서 나무 꼭대기에 엄청납니다. 올라갔을 겁니다. 그때는 이렇게 크진 않았겠지. 주위에 나무, 다른 나무보다는 조금 컸겠지. 이게 이제 단종께서 서울에 한양 도성이 그리워서 이 나무 꼭대기에서 서울 쪽으로 바라보곤 했다 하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엄청나죠, 나무. 아마 둘레가, 나무 밑둥치는 둘레가 아마 1m, 2m, 한 4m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14살에 여기로 와서 서울이 그리워서 도성이 이 나무에 올라가서 도성을 향하여 봤던 그런 애절한 사연이 깃들어진 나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요새 사람들은 30세가 되고 뭐 20세 넘고 30세가 돼도 어린애, 지금 어린애 14살의 국왕으로서 여기까지 유배를 당하셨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은 아마 옛날이 상상될 겁니다. 아마 지금 보면은 한 1600년이니까 이거 한 500년, 450년 정도 됐을 때 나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 나무가. 예, 이래 된 겁니다. 뭐, 왕권을 안 뺏기고 강화하다고 수양대군이 김종서를 죽이고 안평대군 죽이고 뭐 자기가 잘 조카를 잘 보존하고 이래 모신다고 해놔놓고는 결국 밑에 간신배들의 그 난신들의 그 힘을 빌려서 난신들이 이제 그 모의 작당을 해서 그 단종을 내몰았는 겁니다. 삼촌이 내몰았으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장조카를 삼촌이 작은아버지가 그 권력 찬탈을 해서 오늘날 박근혜 대통령을 내 드루킹이라는 거짓말을 선전으로 그 지금 서청대에 강제 구금을 시킨 그것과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살려둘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려두면은 그를 별미로 계속 이제 옹립할까봐 언젠가는 그래서 그 아마 사약을 내리고 먹여서 그래 살해시킨 현장입니다. 여기.
이 나무 크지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 30년 전에 왔을 때 나무가 이렇게 안 컸어요. 이 30년 만에 이렇게 변했어요. 네, 여기서 청령포는 여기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지금은 그 장릉, 그 능이 계신 곳은 오늘 시간 관계상 갈 수가 없으므로 여기서 저희 방송은 중단하겠습니다.